오지마 두 개를 먹으면 내 신이야 분노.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안경 쓰셨네요. 안경 패션인가요?
아니요, 요새 눈이 침침해가지고.
<laughs> 아, 잘 어울리십니다.
잡아 많아요. 용치가 많습니다.
아, 용치 많다고요?
네. 모기가 오늘 없는데요? 모기 아예 없어요. 바르큐 씹어제들이 조금 수분이 빨리 마르거든요.
네.
그래서 물 조절을 조금 흥건하게 해놔도 돼요. 너무 많이 무거울 거예요. 비중을 좀 무겁게 잡았거든요.
네.
감성돔 밑밥은 무조건 똘똘 뭉쳐져요.
오. 똘똘.
네. 긴꼬리 벵에돔 낚시할 때는 조금 꽉꽉 안 눌렀잖아요. 그러면 빨리 내려가니까.
네.
얘들은 빨리 내려가는 게 강해요.
아, 빨리.
거제는 암맥 조법을 많이 씁니다. 암맥 많이 들어가야 돼요. 나중에 감성돔 한번 까봐요. 그러면 다 암맥밖에 없을 거예요. 잘 들었어요. 이건 오늘 오전까지는 충분할 겁니다.
오. 헤이, 고맙습니다.
진짜 얼마 안 돼 보이잖아요. 반만 담기잖아요. 들어봐요. 엄청 무거워요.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사장님 서비스 좋네요. 들어주시고.
요거 지금 제가 웬만하면 차에는 들어드립니다. 여성 조사님들만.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다른 거 아니고 거제 거 자연산 업무시거든요.
와, 오.
조금 챙겨줄 테니까 가서 써봐요.
와.
다 쓰지 못할 거예요, 아마.
쭉.
미끼 한번 다 쓰는 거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챙겼습니다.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여기에 또 잘 보이게.
이번에 신형찌가 하나 나왔어요. 이거 유명한 곳에서.
네. 네.
예.
줄이겐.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박 과장님.
아, 박 과장님.
동네, 거제 동네 형찌거든요.
알았스. 아.
그냥 드리지 못하겠고 가위바위보 이기면 드리고 만약에 지시면 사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뭐 내실 거예요? 두뇌 게임.
아, 저는 또 남자니까 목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멍찌 뭐 내실 거예요?
저요? 저 보자기 내죠, 그럼.
보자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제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예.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아, 진짜 양심대로 했네.
<laughs> 아, 이거 완전 그냥 고맙습니다.
이거는 선물입니다. 둘 다 신형찌예요. 한번 써봐요.
네네. 와, 씨.
동네 형 거랑 유명한 저 멀리서 온 거.
네. 아, 고맙습니다.
네, 둘 다 신형찌니까 한번 써보십시오.
네, 아, 고맙습니다. 아,
챙겨가시고 가실 때 물 챙겨가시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세요.
아. 우와. 우와.
주의해 주세요.
네.
혼자 낚시 왔는데.
아, 네. 오늘 혼자 왔어요. 고맙습니다.
몇 시에 나올 거예요?
몇 시, 2시?
11시 반에서 12시 사이일 거예요.
네.
그 다음에 2시 반.
2시 반이요?
네.
아, 물돌이가 10시라고 알고 있는데, 아.
네.
물돌이까지 말하고 온다 이거 봐라.
2시 반으로.
2시 반에 할래요?
네.
39,000원.
사장님과 같이 타면 되죠? 네.
장원.
네? 너무 쳐서 저는? 저는 달라고 온대.
저번에 했잖아요.
아, 저번에 했다고?
네.
어허허허.
<laughs> 네.
오늘 뭐 할 거예요?
오늘 감성돔.
감성돔.
네.
갯바에서 감성돔 지금 몇 마리 잡았어요?
저요?
응.
한 마리.
갯바에서 한 마리.
네.
어딨어?
가덕에서요.
몇 센치?
29.
29.
아, 27이요.
그런 거 없는데, 여기는.
아, 예.
여기는 제일 작은 게 40cm 훨씬 넘어가요.
네. 오늘 저도 목표가 4자. 네, 4자. 채비 다 갖고 왔습니다.
3자부터 하는 게 안 맞을까?
네? 아니요, 진짜. 그래도 목표는 4자.
자, 용아, 누가 만들어줬어요?
네. 제가 만들었어요.
어, 그래요.
<laughs>
이야, <laughs> 멋지네.
돌핀다. 우리 초록마도 가입시켜야 되겠는데.
<laughs> 그러면은 멀리 캐스팅하고 막 잘 안 되죠, 아직.
캐스팅이 되는데 이 밑밥이 잘 연습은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좀 이렇게 가까이서도 고기를 낚을 수 있는, 예, 예.
그쵸, 무조건 3자 후반에서 4자 초반 정도.
오자도 필요 없다.
5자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직,
옷자는 끌려갈 것 같은데.
그것도 장면이 괜찮긴 한데. <laughs>
알았어요. 내가 맞춰서 내려드릴게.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제 이따 라이브 키거든요.
응.
라이브, 예, 구경 한번 와주세요. <laughs> 네.
나는 이제 나이가 먹어갖고 무릎이 안 좋아.
네.
그래서
아, 네.
발판이 좀 좋은데 이제 지금 창욱이가 내보다 후배인데
네. 아, 선장님.
언제 내려줄란가.
<laughs> 자, 이제 배 탔어요. 아, 저 밖에 있어요.
어, 그러세요.
네, 위로 올라가야 돼요. 네, 위로 올라가요. 물이 이거 다 듭니다. 오늘 물이 많이 빠졌어. 자, 멀리 치지 말고 제 앉는 데까지만 캐스팅하시면 돼요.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면 발판 좋고 낚시하기 편해요. 네, 오른쪽으로 좀 더 들어가도 돼요. 한 분은. 한 분은 더 들어가도 됩니다.
네.
선생님이 낚시하기 굉장히 수월한 자리.
그 로드 케이스.
네.
내려.
올라가봐요. 올라가면 발판이 굉장히 좋아요.
네.
올라가서 봐보세요.
네.
장비 다 놔두고 내려가가지고 좀 위로 올리죠. 오른쪽 저 위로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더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요.
먼저 몸만.
일로요?
올라가.
내려서 발 잡아주라, 올라갈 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요.
응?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이번에
<laughs> 올라가야 돼, 올라가 보세요.
내릴 거거든.
나중에 물이 조금만 들면은 굉장히 편해요. 낚시하기 좋아요. 안전하고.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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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안녕하세요. 네.
형님이 장비를 좀 올려주고, 그 내려오신 분 장비를 좀 받아줘.
네. 고맙습니다.
남자분이 밑밥통만 받아주세요.
네. 와, 밑밥도 무거운데. 큰일 났다.
네, 장비를 한번 받아주고 나서, 네, 자, 또 내려주고, 형님 하나 받아드려요.
와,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위에 계신 분이 하나 내려주세요.
와. 잠시만요. 지금 버퍼 있나 확인 중이에요. 버퍼 있나요? 버퍼 없죠?
아, 잘 돼요?
네.
잘 되면은 동그라미. 오케이.
네.
예.
아, 안녕하세요.
자,
선장님 수심 몇인데요?
자, 저 얘기 잘 들어야 돼요.
네.
아침에 들물 때 좋고, 초날물까지 좋아요.
네.
초날물 지나면 물이 엄청 빨라져요.
네.
멀리 치면 안 돼.
네.
한 10m에서 15m. 지금 10m 앞에가 수심이 6m.
네.
예, 나중에 만조가 되면은 한 8.5m 정도 들어가요.
네.
들렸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6m, 나중에 물이 들면 7m, 7.5, 8, 8, 8.5 이렇게 물이 점점 들어요.
네.
예, 조류 속도만 감안하면 돼요.
네.
아시겠죠?
네.
예.
안녕.
목줄은 2호 이상. 알겠죠?
네.
예.
안녕.
준비하고.
아이, 죄송합니다. 지금 어서오세요. 아니, 버퍼 있나 확인을 하느라고 잠깐 켰거든요. 세팅하고 다시 켜겠습니다. 안녕.
어서오세요. 멍하. 멍찌요, 멍찌요. 네, 잘 들리시죠? 대상 어종 감성돔으로 했는데 선장님께서 여기 포인트는 벵에돔이랑 뺀찌도 다 나온다고 하셔서 네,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 가보자. 일단 켜놔 볼게요. 시끄러워도 어쩔 수 없네요. 네, 저도 살아야죠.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요, 콧물실, 옥시시, 경단, 크릴. 와, 근데 큰일 났어요. 더워요. 잠바 벗어야겠다. 덥고 바람도 안 불고요. 네, 지금 아직은 춘추복. 낚시 언제 할게고, 멍찌 낚시 언제 할게고. 전유동 먼저 할게요. 주걱 이거, 감성돔 짧은 거, 이거, 물 어디로 가나 볼게요. 네, 물은 밑으로 가요. 캐스팅 10m. 네, 맞습니다. 저기가 10m인가 모르겠는데.
흘려 흘려. 그리고 저는 저번에 용초도 왔던 가자 피싱랜드 선사 타고 왔습니다. G5 한 개 물릴게요. 고맙습니다. 자, 흘려 흘려. 아, 밑으로 쳐야지. 그렇지. 역시 밑으로. 여기 포인트는요, 죽도고요. 포인트 이름은 제가 저번에 저기 용초도 철탑 2번 자리에서 장원 있잖아요. 이거 장원. 근데 그 바로 맞은편이에요. 죽도 철탑 2번 자리. 오늘은 혼자 출조했습니다. 왕따 왕따. 네. 들었다 놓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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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다 놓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찌 들어가. 저거, 맞나? 아니다, 씨. 아니다. 아, 찌 들어갔는데 그냥 채비가 내려간 건가 봐요. 아, 채비 설명 해드릴까요? 다 같이 준비되셨나요? 네? 자, 다 같이 10. 로드는 시마노 극상 530 1.25대고요. 릴은 그거 트윈파워 시마노 그거 TPC 3000번이고요. 원줄은 2호, 찌는 3B, 목줄은 1.75, 조수웃기 그리고 미아라 직결 한 방에 성공했습니다. 나 미아라 직결했다. 바늘은 감성돔 바늘 3호고요. 조수웃기 바로 밑에 G5 하나 달고 있고 목줄은 엄청 길게 3m 정도 해놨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리고 조금 있다가 반유동도 할 건데 오늘은 제가 채비를 다 해놨어요. 로드도 다 이거 펴놨어요. 오늘 제가 채비하는 모습을 보실 수 없으실 겁니다. 반유동 다 해놨어요. 이 터져 먹잖아요. 바로 로드 이래 갖고 와서 그냥 던지면 돼. 이상입니다. 어? 왔어! 뭐지? 약한데? 잡어예요? 왔어 또? 어? 꾹꾹 치는데? 어?
뭐지? 앞에 와서 쳐박아요. 뺀찌다! 와, 이거 드롭봉 해도 돼요? 오! 이야! 왔어, 왔어, 왔어! 오, 잠깐, 잠깐. 자, 잠깐. 바늘 먹었어. 짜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후! 들어가 있어. 25 넘어요. 아, 근데 옆에 조사님께서 여기 엄청 단골이세요. 그래서 낚시 엄청 오래 하시고 막 제 짐 다 올려주셨어요. 무릎 안 좋으신데. 근데 저, 뭐지? 어? 잠깐, 뭐야? 민절주님 고맙습니다. 이 자리도? 얘 뭐고? 얘 뭐고? 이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잠깐. 뱅에! 뱅에다! 뱅에다! 네? 들어볼까요? 잠깐만요. 여기요! 뱅에요? 대박, 대박, 뱅에. 뱅에! 잠깐만. 찌가 이상해. 왔어. 뺀찌다! 드롭봉, 드롭봉. 좀 커. 드롭봉! 와, 점! 아, 피난다. 잠깐만. 큰일 났다. 이래서 드롭봉 하면 안 돼. 짜잔! 드롭봉 너무 세게 해서 피나는데. 일단 들어가 있어. 아, 임상관님 화이팅입니다. 여보세요. 얘, 제 아가미 움직이는데, 얘 아직 살아있거든요? 그냥 방생해줄게요. 왜냐면 신경 쓰여서. 살아라, 살아라. 제가 더 큰 거였는데, 이제 더 큰 애 주겠죠, 뭐. <laughs> 아, 그러네요.
카메라 잡아라, 갈매기 잡아라.
갈매기 잡았어요? 우와, 지금 갈매기 잡, 어떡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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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무는 거 아니에요? 조심하세요. 와, 멋지다. 빠밤. 여러분 보이시나요? 다 했어. 다 했어. 반유동 다 했어. 짜란. 바로 수심은 한 8m 정도로 맞추고 할게요. 10m. 됐어. 한 저쯤 갔어. 독가시치. 네? 지금요? 저 한 10 정도 줬어요. 네. 12요? 네. 10m, 11m, 12m. 됐어. 2주, 2주. 제가 오늘 조금 배고팠어요. <laughs> 아빠, 저 안 그래도 옆에 조사님 아빠 같은 거예요. 이따 아빠라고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짐도 막 다 들어주시고, 막 얘기도 걸어주시고, 그래갖고, 아빠 같은데, 아빠. 아빠 계속 용치만 잡고 있어요. 아빠 아까 갈매기 잡고, 어? 용치만 잡고, 아빠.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그거 춘추복 입고 출조하시라는 거 취소할게요. 걔 더워도 패딩 입으세요, 패딩.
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빠, 아니, 저기, 아빠 이거 수건 있잖아요. 수건. 수건이 고기 모양이에요. 감성돔 이따만한 거 오자, 수건. 고기 잡은 줄 알았어. 수건이에요, 수건. 저 수건 네? 네. 흙탕물이요? 아, 진짜요? 아. 잡어. 아니, 담그고 있는데. 우와. 우와, 망상어 크다. 부실해. 근데, 오늘 낚시 안 돼요? 아, 흙탕물이요?
아까 물이 빨리 갔잖아.
네.
빨리 가면
아, 근데 그거 뭐예요? 그거 고기 뭐예요? 이거 고기. 그거 수건이에요? 저 그거 고기 잡으신 줄 알고. <laughs> 채요. 잠깐만. 예! 이게 왜 그런 거예요? 조류가 빨라서 입질 아니에요. 조류가 빨라서 입질같이 돼버린대요. 역시 아빠, 역시 아빠. 그 아빠가 아까 그 갈매기 잡으셨던 게 실수로 이렇게 막 그냥 잡으셨던 게 아니네. 아, 이게 고기도 안 되는데, 이 갈매기라도 잡아서 우리 딸 영상각이라도 남겨야겠다. 이걸로 갈매기를 잡아주셨네요. 아빠 안녕. 아, 뭔가 좀 울컥한다. 안녕. 아빠 잘 가요. <laughs> 일단, 네, 청소. 네. 아, 여기서 못해요.
나 진짜요? 야, 머리가 무슨 소용이고. 고기도 못 잡는데 말이야. 온다, 온다! 잠깐! 온다! 잠깐만, 긴장, 긴장. 오. 고맙습니다. 자, 이제 관건이다. 네? 아니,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디 밟아요? 거기 밟으라고요? 잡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저를, 잠깐만요. 아, 뭐, 손을, 네, 네. 네, 여기, 여기, 네. 오자, 됐다. 와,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이제 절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작은 건 3마리. 아, 근데 작아서 방생했어요. 네. 네. 뭐, 고기 보여드릴게요.
물이 빠르지야.
그쵸.
물, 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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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빠르지. 바다에 뭘
이게 뭐예요?
와, 근데 무지건 좋았는데. <laughs> 아니는 없어.
와, 감자 엄청 크다.
사자. 사자, 한 중반 되겠다.
우와.
아, 대감 지금인데.
그냥 봐주세요.
어째가 안 돼.
제복이 아니에요.
이거 어디 도망간다, 이거.
오. 크다, 크다. 한 번 더 와야 돼, 한 번 더. 네. 와. 이제 두 개만 들면 돼서 무거운 거 아니에요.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가야 돼. 아, 멀어. 아.
아, 네. 치카차까지 다 왔고요. 이제 집에 가고 시청해주시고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고생하셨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멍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네.